고래 뱃속과 거꾸로 집, 동화책에나 나올 법한 이야기인데요. 최근 놀이터는 이렇게 기발한 상상력을 바탕으로 아이들은 물론 지역 주민들까지 만족시키는 문화예술의 공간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공공디자인 세 번째 시간, 놀이터의 변신에 대해 알아봅니다.
공공디자인의 사회문화적 역할과 창의적인 교육이 강조되면서 놀이터 문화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놀이터를 돌려주기 위한 문화가 있는 놀이터 사업이 대표적인 사례인데요. 시민, 전문가, 예술가, 기업 등이 모여 문화예술을 향유할 수 있는 안전하고 교육적인 놀이터 모델을 개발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네, 문화가 있는 놀이터는 서울문화재단이랑 현대건설과 공동으로 추진하는 사업이고요. 일반 시민들의 공모를 통해서 이제 디자인을 선별해서 거기서 이제 당선된 작품들을 안전 감리를 이제 거쳐서 1년 정도의 시간이 소요돼서 이제 직접적으로 시공이 들어가고 있어요.
자연에너지 놀이터는 물레방아의 풍차 형태를 기본 모티브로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돌리기, 뛰기 같은 놀이를 하면서 에너지 전환 과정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데요. 고래의 꿈은 상상 속 공간을 깊은 바닷속의 고래 뱃속으로 표현한 것이 특징입니다. 집이 뒤집힌 모양으로 디자인된 거꾸로 놀이터는 그림을 거꾸로 들여다보는 것처럼 새로운 시각에 대한 호기심을 자극하는데요.
현대 힐스테이트 아파트나 SH공사에서 운영하는 이제 임대 아파트에 시공이 들어가고 있는데 아이들의 꿈과 상상력을 키워줄 수 있는 놀이터라서 일반 시민들의 반응이 뜨겁습니다. 예, 많이 놀러와 주세요.
동네 공공놀이터를 문화공간으로 탈바꿈시킨 문화가 있는 놀이터. 이제 놀이터는 단순한 아이들만의 놀이공간이 아닌 지역 주민들의 새로운 문화공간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KIB 인테리어 뉴스 이수희입니다.